난리 났어. 지난번 수납 침대 영상으로 여기 회사 제품 문의 전화가 엄청 들어온대.
살려줘.
올인원 리프트업 벙커 침대 너무 좋아.
그럼 지난번 설명에 이어서 요 수납 침대를 파헤쳐볼게. 체크포인트 3. 리프트업은 항상 오라. 유압식 쇼업쇼버 설계로 무거운 매트리스를 가볍게, 숨쉬는 촘촘한 갈비살 프레임으로 매트리스를 더욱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안전장치는 기본.
체크포인트 4. 접이식 폴딩 도어로 도어 앞 공간도 쾌적하게.
오, 역시 디테일해. 문 여는 재미까지 있어.
체크포인트 5. 2층 침대 사다리 덜덜덜은 그만. 넓은 계단으로 안전하게.
오, 계단도 너무 예쁘네. 여기 난간도 엄청 부드러워.
짜잔! 계단에도 수납 공간은 잊지 않았다고. 수납 공간은 다다익선. 체크포인트 6. 계단 옆 수납장과 1500 옷장. 수납장과 옷장으로 계단 옆 공간도 최대한으로 활용했어. 부드러운 뒷면으로 침대 가드 역할까지 일석이조라고.
여기 수납장은 내 간식 창고. 높이 조절은 기본.
옷장도 활용도가 너무 좋다고. 옷을 걸고 아래는 수납장으로, 옷봉을 빼고 선반을 놓으면 대용량 수납장 변신.
아니, 도대체 이런 획기적인 침대를 만드는 회사가 어디라고?
이건 비밀인데 올인원 리프트업 벙커 침대 런칭 기념 와디즈에서 한정 판매 초저가 행사를 시작한대. 4월 22일 오픈하니까 절대 놓치지 마.